잠깐 코트 바꿔야 되는데.
범우야, 그건 짧아.
잠깐 잠깐 잠깐.
범우야, 더 길게 나가야 돼.
못합니다.
지금 이대로 그대로 할게요. 13초요, 공격 시간. 야, 그게 긴 거야, 그리고 범우는. 아이고, 힘들다. 아, 야, 쟤도 많이 늘었다. 재호도 많이 늘었네. 커팅, 커팅. 올! 야, 재호가 더 좋은데? 재호가 더 좋은데? 설도 이털도 한 대 맞았다. <laughs> 야, 근데 재호가 예상하지 못하게 블락을 존나 깊게 뜨네.
이면 쏴.
까비.
뭐야?
범우야, 너무 길었어. <laughs>
오프 엘보를 새끼야.
팔꿈치가 딱 꼈어.
존나 웃기네.
오프 아무도 아니고 엘보. 뭔가 급했다, 급했어. 쏴버려! 쏴버려! 쏴버리라고!
왼쪽 와줘!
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야, 왜 그래, 임마. 여기 그만해.
오. 저게 골밑슛이 아니라 floater야. <laughs> 대가리 먹으면 어쩔 수 없어. 저 붙어야 돼, 설도.
팀이었어, 팀. 아무도 없는 데서 연기한다. 오, 백돌. 한정근이 이런 패스를? <laughs> 저 캐링 아니냐?
못 봤어.
오우, 야, 쟤도 미친놈이다. 안재호도. 공중에서 생각하네.
좋아! 한 달!
안 내려왔는데?
자, 한 자리로 하자, 한 자리.
수비했다, 수비.
똑같은데?
돌아왔네. <laughs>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 재중근. <laughs> 쏴야 돼! 그거 주는 거 아니야, 재호야. 오! 오! 오!
나이스 패스.
와, 지렸다, 패스 뭐야, 이거.
야.
와, 이거 왜 지렸다. 오, 야. 들어가게 쏜다, 쟤도. 오! 마무리! 까비. 와, 민수 많이 늘었는데?
와.
손질 지린다. 오, 야, 제발 좋아. 키퍼 좋았다. 기도메타 좋았다. 한정근한테 안 됐어.
와, 우영이.
기중기야, 기중기.
아, 한정근이 아주 밥이네, 밥이야.
기중기야. 이호야, 잘했다. 너로선 최선이다.
저 감이 존나 좋다.
거의 들어갔는데.
저 존나 어려운데 저 동작을. 아니 우리랑 할 땐 다 놓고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못 찍었대.
안 닿으면 짧을 리가 없는데? <laughs> 아니 안 닿으면 짧을 리가 없잖아 근데.
아, 진상, 진상. <laughs> 아, 골 먹었네요. 오, 이거 안 끌리네.
아, 동훈이의 흔들림 이슈가.
아, 뭐야, 블랙볼이네.
아, 패스가 안 좋아요. 어? 아, 근데 애들 존나 잘 뛴다. 한종근이 제일 늦어? 이거 귀한 게. 짧다, 짧아. 짧아, 짧아. 까비다, 까비. 잘 들어갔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생각보다 어려워요.
괜찮아.
마무리가 피차 안 되네. 야, 안 들어갔으면 네 건데 왜 들어가? <laughs> 쏘면서 감 잡아야지. 형도 똑같은데? 우조형 형도 똑같은데? <laughs> 누구한테 뭐라 할 때가 아닌데? <laughs> 까비 까비.
오, 뭐야.
Alley alley-oop 까비. 민수의 광고를 찍어올라.
아이고, 여기도 백코트 하는구만. 아, 스트라이커의 최후예요. 오, 씨.
민수야 나도 쓰면 니네 골인데. 민수야 나도 쓰면 니네 골인데.
막았다.
우조형이 찼다. 오늘 우재형 힘들다. 우리 우재형 힘들어. 우리 형 힘들다. 40초 크긴 해. 40초 커. 골대 닥치면 1분 30초야. 정훈아, 각은 없었죠? 파울 또 들어간 거야? 아니 근데 힘으로 해놓고 옛날보다 멀리 못 가네 제가. 한 스텝이.
아, 억울해.
야, 이겼네 이겼네. 짧아. 야, 이거 개빅샷이다 이거. 야.
39대 31.
기호야, 너